우리가 이제 사순절을 보내고 지난 한 주간 깊은 고난의 시간, 고난주간을 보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깊은 고난에 점점 빠져드는 것 같았는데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고 사흘 만에 갑자기 이렇게 우리가 환한 모습으로, 밝은 모습으로 인사를 한다는 게 세상 사람들은 어쩌면 이해하지 못할 겁니다. 그렇죠? 부활절에 우리의 모습을 보면 지난 사순절 기간 동안, 특히 지난 한 주간 동안 그렇게 거룩하게 또 절제하고 경건하게 지냈던 사람들이 갑자기 웃으면서 또 환하게 또 즐거워하는 이 모습, 바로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 아니면 우리가 어떤 이런 은혜를 나눌 수 있겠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에게 큰 기쁨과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돌아보면 사순절의 기간 동안 우리는 이 계절과는 반대로 점점 깊은 고난을 묵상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사순절과 고난주간을 보내고 마침내 망울에서 꽃이 피듯이 사망권세 이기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맞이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지난 겨울 성탄부터 또 사순절의 기간, 또 이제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우리 주님의 생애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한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이루어졌음을 깨닫게 됩니다. 성탄의 기쁨과 또 사순절 고난주간의 아픔과 고통, 죽음과 이제 부활의 이 감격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잊혀지지 않고 평생 기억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부활절을 고난에서 영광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기독교 영성가인 헨리 나우엔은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주님을 좇아 그분과 함께 새로운 삶에 들어가는 사람이 제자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부활의 감격과 은혜는 제자인 성도들이, 교회 공동체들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자 의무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주님의 제자로 다시 이 자리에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 제자로서 살아가는데 조금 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당당하고 또 주님의 제자로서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찾아가셨습니다. 사실 제자들은 예수님과 3년이 넘는 시간 동안 동고동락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풀고 이적을 베풀고 먹여주고 함께 놀라운 역사를 행할 때는 제자들이 그 마음에 당당함과 든든함이 있었습니다. 예수의 이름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엎드리고 제발 예수님을 한번 만나게 해달라, 예수님께 나의 자녀, 나의 가족을 고쳐달라 요청하는 그 소리를 들을 때 이 제자들은 얼마나 그 마음에 자신감과 또 떳떳함과 당당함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느 순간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죽을 것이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 너희에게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세 번, 수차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주님의 이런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 제자들은 흩어졌고 도망치기 바빴습니다. 수제자 베드로는 도망치다가 예수님을 저주하고 부인하기도 했습니다. 몇몇 남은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을 보고 이제 다 끝났다라고 하면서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과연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누구에게 찾아갔냐면 흩어져 있던, 도망쳤던 제자들에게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를 한 번도 아닌 세 번이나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제목으로 주님의 문안과 주님의 다시 사심, 부활의 인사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첫 번째로 제자들은 아직 두려움에 머물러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19절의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제자들은 흩어지고 도망쳤습니다. 그런데 흩어지고 도망치다가 결국 다시 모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을 두려워하며 한 장소에 모여 문을 닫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저녁 시간에. 바로 유대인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죽은 것을 보고 이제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이제 예수를 더 이상 그리스도라 시인하면 출교하고 이제 그 목숨도 빼앗겠다라고 선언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이제 제자들은 갈 곳이 없었습니다. 결국 서로 연락을 해서 한 장소에 모여있게 되었습니다.
저녁에 그들은 유대인들을 두려워하며 온 집안의 문을 완전히 닫아버렸습니다. 그런 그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당당하고 예수님과 함께 온 세상을 다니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노라, 또 귀신을 쫓고 이적을 행했던 이 제자들의 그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완전히 자기의 삶을 폐쇄해버린 이 저녁에 모여있는 초라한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이 현대 사회를 편리와 풍요의 시대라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의 영혼은 어느 순간 점점 피폐해지고 점점 위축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AI 인공지능이 점점 발달했다. 또 로봇이 사람의 역할을 대신한다. 챗GPT로 인해서 무엇이든지 물어보면 어떠한 박사들보다 더 뛰어난 대답을 해주는 이 시대를 살아가지만 우리의 심령은, 우리의 영혼은 점점 폐쇄적이고 점점 두려움에 사로잡혀가는 것이 어쩌면 제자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사순절의 기간을 보내면서 여러분 어떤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목을 아뢰셨습니까? 두려움에 머물러 있는 제자들처럼 아직도 부활하신 주님을 기대하지 못하고 만나지 못하고 여러분의 마음을 닫아버리고 여러분의 삶을 폐쇄하고 모여있지 않습니까? 어쩌면 나 혼자 남아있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에게 닥친 어려움과 환난을 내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음을 알고 그것을 벗어날 수 없다라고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두려워하고 모든 것을 닫아버린 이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모인 곳 가운데 서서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이것은 그 당시에 평안이라는 단어, 또 샬롬이라는 문안 인사를 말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제 평안하셨습니까? 식사하셨습니까? 이렇게 너무나 일상적인 단어를 우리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얼마나 놀랐을까요? 자기들이 분명히 온 집의 문을 닫았고 이 저녁 시간에 자기들이 여기 모여 있다는 것을 아무도 알리지 않았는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자기들 가운데 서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얘들아, 잘 지냈어? 내가 다시 왔네.
내가 너희들에게 말했잖아. 내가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너희에게 오겠다고 이야기했잖아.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제자들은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을 것입니다. 예수님? 예수님? 정말이십니까? 그때 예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손을 봐. 내 옆구리를 봐. 그러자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제자들은 주를 보고 기뻐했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과연 예수님이시군요. 정말 예수님이시군요. 저희는 예수님이 이제 죽으신 줄만 알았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으신 줄 알았습니다. 이제 여기에 있다가 우리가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라고 고백을 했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내 손에 못자국을 봐, 내 옆구리에 창자국을 봐 라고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사순절의 기간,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정말 예수님이 죽었고 다시 사실 것을 의심하는, 걱정하는 마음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성도로 살아간다 했지만 어느 순간에 예수님의 능력과 이름을 의심하고 또 의심하고 믿지 못했던 것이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답답했던 내 마음, 혼자 남아 있었던 우리들의 어려웠던 삶에 찾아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렇게 예수님이 인사를 하자 제자들이 놀랬고, 예수님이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자 다시 한번 놀랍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똑같은 인사를 두 번이나 하시는 겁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일까요? 됐지? 봤지? 봐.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대로 구약의 선지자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망 권세 이기고 여기 왔으니 이제 안심하라. 이제 나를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 여러분 앞에 찾아오신 말씀이 육신이 되었고 또 사망 권세 죽음을 이기신 우리 주님을 부활의 주로 온전히 믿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직 우리 안에 의심과 두려움이 있다면 오늘 주신 이 인사, 오늘 주신 이 말씀의 능력을 의지할 때 우리 안에 있는 의심과 또 두려움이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그 두려움이 주님을 만난 기쁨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달라져야 됩니다. 오늘부터 달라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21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찾아오신 것이 그저 제자들에게 인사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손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을 보여주신 것이 제자들을 안심하고자 보여준 것이 아닙니다. 무엇 때문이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다시 한번 일으켜서 사명자로 파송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지난 사순절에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부활주일의 이날 기쁨과 은혜의 잔치에 참여하면서 여기에서 우리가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부활의 전달자가 되어서 우리의 삶으로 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만나셨다면 이제 오늘 이 시간부터 달라지는 참된 제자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십자가의 고난으로 이제 예수님은 끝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종교 지도자들도 더 이상 예수를 그리스도라 말하지 말라, 메시아라 말하지 말라라고 법으로 확정해 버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서 그들에게 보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인사하셨을 때 제자들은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숨지 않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그들을 일으켜 세우면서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신 것처럼 예수님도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땅으로 보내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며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쉽니다. 이 숨을 내쉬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 생기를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흙으로 창조하신 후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루아흐라고 합니다. 그 생기를 불어넣은 것을 바로 우리는 놀라운 은혜로 고백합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보았던 그 마른 뼈의 골짜기에서도 바로 하나님의 생기가 불어왔을 때 그 마른 뼈들이 다시 사람으로 태어난 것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라버린, 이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던 이 제자들, 예수님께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며 숨을 내쉬며 성령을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이 불어넣어 주시는 이 생기와 이 숨을 마음껏 들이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고 말씀을 듣고 주님의 그 생기와 생명을 불어넣음을 받았으면 우리는 변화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에게는 사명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땅끝까지 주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아서 주의 성도들로 부름을 받아서 주의 말씀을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우리는 또 흩어져 살아가게 됩니다. 바로 이것은 제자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제 흩어졌을 때는 복음을 증거하고 또 각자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다가 또 모여서 그것을 간증하고 또 영혼들을 이끌어오는 것이 바로 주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오늘 제자들은 이 놀라운 은혜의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지 못했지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찾아오시고 그들 가운데 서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삶에 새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께서 이제 사망 권세 이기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믿음 없는 자가 되지 않고 믿음 있는 주의 제자의 삶, 성도의 삶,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우리 예수님 앞에 우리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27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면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아멘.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 놀라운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음을 증거하려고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때 한 명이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바로 디두모라고 하는 도마였습니다. 도마는 우리가 생각하기에 예수님을 의심해서 예수님의 손을, 예수님의 옆구리를 만져야 믿겠다라고 말했던 아주 의심 많은 제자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도마에 대해서 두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첫 번째 견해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믿음 없는 제자의 표본, 믿음 없는 인간의 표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해석은 무엇이냐면 부활하신 주님을 나도 만나고자 하는 간절한 신앙을 표현했다라는 해석입니다. 여러분 중에도 아마 도마와 같은 분 계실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서 인사하고 말씀하시면서 보여주었을 때 그것을 믿는 분이 있지만 그 자리에 없어서 내가 나중에 꼭 만나서 확인해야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또 여러분이 세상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증거할 때 세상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한테 보여주세요. 예수님 나한테 보여주시면 내가 믿을게요. 이렇게 말씀 많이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들에게 무엇을 증거해야 됩니까? 우리가 증거할 것은 구약과 신약, 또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생애가 기록된 이 말씀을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그들에게 증거해야 됩니다. 오늘 도마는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이제 여드레 후에 다시 이들이 모여 있는데 예수님이 놀랍게도 똑같은 방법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들이 모여 있었을 때 예수님이 그 가운데 서서 또 찾아오셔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평강의 인사를 두 번 받고 너무나 기뻐하고 너무나 행복했던 이 제자들. 하지만 한 사람, 이 도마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해서 애가 타고 또 마음에 의심이 생겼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똑같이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도마야, 나를 의심했지? 나 여기 왔어. 너에게 보여주려고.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도마에게 보이시면서 또 그렇게 말씀하시자 도마가 그때 뭐라고 했겠습니까? 도마는 손가락을 내밀어 예수님의 손을, 예수님의 옆구리를 만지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한 사람이 손가락으로 예수님의 옆구리에 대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화가 카라바조라는 화가입니다. 그런데 도마의 눈은 어디를 보고 있습니까? 차마 보지 못하고 딴 곳을 응시합니다. 예수님은 옷을 풀어서 도마의 손가락을 옆구리에 창자국에 놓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뒤에 있는 두 사람을 보십시오. 베드로와 요한으로 추정하는데요. 그들 역시 정말 도마가 예수님의 창자국을 확인하는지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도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옆구리에 손가락을 넣어서 확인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도마에게 말씀하시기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님을 향한 의심에서 떠난 부활하신 주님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도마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도마는 예수님의 손을 만지고 예수님의 옆구리를 만진 이후에 다른 제자들보다 더 열심을 내어서 복음을 증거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마는 마지막에 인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의심하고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했던 이 도마, 이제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의 목소리를 듣고 그의 손자국과 창자국, 옆구리를 만져본 이 도마는 이제 더 이상 의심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은 다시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우리가 올해 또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더 이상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도마는 신앙의 고백을 했는데요. 어떻게 고백을 하냐면 28절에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이와 비슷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아는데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는 이 베드로의 고백을 가장 귀한 고백으로 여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도마 역시 신앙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도마의 고백을 해보겠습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도마의 고백. 이 고백은 우리 주님 앞에 너무나 귀한 신앙의 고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도마는 이제 주님을 증거하는 앞장서는 제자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 육신의 눈으로 직접 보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눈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보고 또 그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을 만났던 베드로와 제자들, 또 예수님을 나중에 만났던 이 도마의 고백을 보면서 우리의 고백이 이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의 옷자락을, 주님의 손을, 옆구리를 만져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고 우리에게 평강의 인사를 오늘 또 건네주셨다는 것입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수차례에 걸쳐서 미처 우리가 만나지 못했을지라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주님은 다시 찾아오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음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11제자에게 나타나셨던 우리 주님의 놀라운 부활의 능력, 오늘 우리 대장의 가족들에게도 나타나고 보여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이 말씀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게 됩니다. 내가 주님을 만났어. 우리 주님 부활하셨어. 우리 예수님 살아나셨어. 이 고백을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이웃들에게 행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물어볼 것입니다. 진짜요? 또 작년에도 이렇게 말하지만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분명히 확신하고 증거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손길과 발걸음을 통하여 입술의 선포를 통하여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마침내 부활하심을 믿습니다. 숨어있고 두려움에 떨고 모든 문을 닫아버린 제자들에게 찾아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나의 손과 나의 옆구리를 보라 말씀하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도 이 부활주일에 나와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기억하며 주님의 손과 옆구리를 보기를 원합니다. 주여, 때로는 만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저희들의 부족한 믿음, 연약한 믿음을 일깨워 주시옵소서. 이제는 두려움에서 감격과 기쁨으로 일어서게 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오늘부터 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믿음 없는 제자가 되지 말고 믿는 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다시 부활의 주님으로 찾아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